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8년차 40대 여성이에요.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하죠. 과연 그럴까요? 저랑 저희 시어머님 관계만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서요. 남편과 저는 78년생 말띠로 동갑이에요. 우린 직장 동료 사이로 만났죠. 정확히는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요. 문제는 제가 상사고 남편이 부하 직원이라는 데 있어요. 솔직히 전 그게 뭐가 문제인가 싶어요. 근데 남편 생각은 그렇지 않은가 봐요. 저희 남편은 둘만 있을 땐 세상 좋은 남편이에요. 하지만 직장 동료나 친구, 가족들이 관련이 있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일부러 제 길을 꺾으려 들거든요. 별거 아닌 일에도 괜히 목청 높이고 남자가 어쨌느니 여자가 어떻느니 이러면서 꼰대짓을 하려고 들고요. 처음 몇 번은 그러려니 했어요. 오죽하면 저럴까 싶었거든요. 오냐, 내 오늘 남편 기 한번 살려준다. 이런 심정으로 고개 팍 숙이고 꼬랑지 팍 내리고 남편님 이러면서 떠받들어 줬죠. 아, 그랬더니 고마운 줄 모르고 재미가 들었는지 정신이 나간 건지 의뢰 사람들 앞에만 가면 절 무시하려 들더라니까요. 근데요, 가만 보니까 이게 제 남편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희 시아버지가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시어머님을 깔아뭉개시거든요. 툭 하면 어디서 배워먹지 못한 게 라거나 난 자네랑은 급이 다른 사람이야 이런 말을 달고 사시죠. 그뿐인 줄 아세요? 명절이나 제사 때가 되면 시고모님까지 합세해서 아, 정말 가관도 아니라니까요. 누가 보면 이 집안이 고관대작을 대대로 배출한 엄청난 집안인 줄 알 거예요. 남편 얘기 들어보면 조상 중에 변변한 벼슬 하나 제대로 하신 분도 없더구만. 암튼 저희 시어머님은 시집와서 이날 이때까지 얌통머리 없는 이 집 인간들한테 무시당하고 종취급까지 당하며 살아오셨어요. 솔직히 처음엔 그랬죠. 아니, 왜 저렇게 바보같이 살아? 받아주니까 매번 저러는 거 아니야. 괴롭히는 시아버지도 싫었지만 순응하고 사는 시어머니도 좋게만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시집오고 첫 시할아버지 제사가 있던 날이었죠. 제사가 토요일이어서 전날 퇴근 후 바로 시댁에 와서 하룻밤 자고 아침부터 어머님과 함께 제사 준비를 했어요. 아침 먹고 장 봐와서 아버님 점심 차려드리고 막 일 시작하려던 참이었죠. 그때 시고모님이 오셨어요. 저는 제사일 도와주러 일부러 일찍 오셨나 보다 했죠. 그런데 세상에 아우, 요즘 왜 이렇게 입맛이 없나 몰라. 올케, 나 회냉면 좀 만들어줘. 매콤하게. 아침에 딱 눈을 뜨는데 그게 그렇게 땡기더라고. 헐, 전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제정신이에요. 안 그래도 제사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데 회냉면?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하려고 하는데 어머님께서 절 막으시더라고요. 형님, 죄송해요. 오늘은 못 해드리겠네요. 재료도 없고 보다시피 제사 지낼 음식도 아직 못 해놔서요. 죄송해요. 대신 형준이 시켜서 근처 냉면집에서 사오라 그럴게요. 그랬더니 시고모님이 노발대발. 시누이가 입맛 없어서 밥도 못 먹고 왔는데 그깟 냉면 하나 삶아주는 것도 하기 싫어서 아들 시켜 사다 먹으라 그런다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케, 며느리 앞이라고 너무 목에 힘주는 거 아니야? 언제부터 자기가 그러고 살았다 그래. 웃겨서 말도 안 나오네. 이래서 보고 배운 거 없는 사람은 뭘 해도 티가 난다 그러나 봐. 올케, 올케는 어떻게 가정교육을 받고 자랐나 몰라도 우리 집은 윗사람한텐 깍듯하게 하라고 배웠어. 아무리 세월 지나 같이 늙는 처지라지만 그래도 내가 엄연히 손위인데 어디서 건방지게 그따위로 굴어? 중학교밖에 못 나온 주제에 못 배웠으면 몸 낮추고 살 줄도 알아야지. 내 동생 덕에 호강하고 살다 보니 자기 신분도 덩달아 오른 줄 착각하나 보지? 어디서 주제도 모르고 까불어 까불긴. 그 소리에 소파에서 TV를 보시던 시아버지께서 득달같이 달려오셨어요. 그리곤 다짜고짜 이 옆편 내가 미쳤나? 못 배운 거 티내냐? 어디서 손이 형님한테 말대꾸야? 니네 친정에선 그러고 가르치든? 하여간 급이 맞아야 살지. 배운 게 없으면 하라는 대로나 해. 네가 뭘 한다고 따박따박 말대꾸야. 무식한 티 내지 말고 시키는 대로나 하라고. 어이가 없었어요. 적반하장이라더니 누가 누구한테 화를 내는 건지. 그날 어머님은 한 시간이나 손이 발이 되게 빌고서야 음식 준비를 할 수 있었어요. 무서웠던 건 이런 상황에도 남편도 시동생도 누구 하나 자기 엄마 편을 안 들더란 사실이에요. 모르쇠를 일관했죠. 수십 년간 어머님은 이런 식으로 혼자 당하며 사셨겠구나 생각하니 같은 여자로서 분하고 가슴이 아팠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론 덜컥 겁도 났어요. 나도 나중에 시어머니 짱나는 거 아니야? 하고 말이죠. 그래서 그런 일 없도록 초장에 남편 버릇을 잘 들여놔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루 날 잡아 남편을 잡돌이 했죠. 식구들 앞에서 별거 아는 일에 절 핀잔 주길래 작정하고 정색하며 버럭했죠. 당신은 회사에서도 그렇게 눈치 없이 굴더니 집에서도 이 모양이야? 도대체 뭐 하나 믿고 맡길 수가 없잖아. 내가 차 수평이 안 맞는다고 낚시 가기 전에 카센터 가서 점검하랬지. 근데 뭐하고 뭉개고 있다가 카센터도 안 들고 가선 이런 사고를 내. 당신 목숨이 너댓개는 돼? 이참에 다 내려놓고 황천길 가고 싶어? 그런 거야? 제발 뭐가 선이고 훈지 구분 좀 하고 살자. 어?
말이 차 문제지 알맹이 빼고 나면 직장 상사가 부하 직원 잡는 딱 그 각이었죠. 식구들 앞에서 절 면박 주고 무시하려다 오히려 된통 당한 남편은 그 후로 저한테 덤비지 않았어요. 거기까진 좋았는데 그날 일 때문일까요? 남편이 자꾸 제 눈치를 봐요. 회사에서야 직급 차이가 나니 그럴 수 있지만 집에서까지 그러는 건 좀 문제가 되거든요. 특히 저희 시아버님한테는요. 안 그래도 툭 하면 기샘 말띠 며느리 들였다고 뭐라고 하시거든요. 아버님 아들도 말띠인데 저만 갖고 그러세요. 근데 알고 보면 이게 다 핑계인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시어머님도 말띠거든요. 전 78년생 말띠, 어머님은 54년생 말띠. 근데 같은 말띠가 하나는 남편 누르고 살고 하나는 남편한테 눌려 사는 게 말이 돼요? 띠랑은 하나도 상관없는 거지. 한마디로 아버님은 절 길들일 거리를 찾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부리듯이 저도 그렇게 부리고 싶으셨던 거죠. 근데 아버님이 저한테는 쉽게 그러지 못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제 학벌 때문이죠. 제 자랑 같지만 제가 공부를 좀 했거든요. 말 그대로 S대 나왔습니다. 그러니 아버님도 저한테만큼은 어머님께 하시듯 못 배운 주제에 중학교도 못 나온 게 등등 학벌로 무시하는 행동은 못 하시는 거죠. 자신 아들보다 학벌도 좋고 직급도 높고 연봉도 훨씬 높으니까요. 그러니 트집 잡을 게 마땅치 않으신 거죠. 솔직히 전 제 학벌이 대단한 자랑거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세상엔 저보다 공부 많이 하고 세상을 위한 업적을 이룬 대단한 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전 운 좋게 여유 있는 집에 태어나 부모님 지원받으며 남들보다 편하게 공부할 수 있었고 그 덕에 지금의 학벌 정도가 된 거니까요. 입장 바꿔 말하면 저희 어머님처럼 배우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현실이 받쳐주지 못해 배움을 이어갈 수 없는 분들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같은 선상에서 출발한 결과가 아닌데 제 학벌을 자랑으로 삼는 게 웃긴 거죠. 이걸 비교 대상으로 삼는 사람이 문제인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전 어머님이 더 이상 시가족들한테 무시받고 사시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시장 보러 간다는 핑계로 어머님과 밖에서 따로 만났죠. 어머니, 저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전 검정고시 학원 팜플렛을 내밀었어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보시겠다면 어떻게든 제가 어머님 도와드릴게요. 고등학교 과정 패스하시면 대학도 가실 수 있어요. 요즘엔 대학 시험 볼 때 여러 가지 전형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만학도 전형이라는 게 있어요. 공부하고 싶지만 형편상 혹은 다른 이유로 학업을 이어갈 수 없었던 고령자들한테 대학 입학 문턱을 낮춰서 공부할 기회를 주는 전형이에요. 어머님, 우리 해봐요. 네?
어머님은 쉽게 대답을 못하셨어요. 그저 눈시울을 붉히시곤 아무 말이 없으셨죠. 전 제가 괜한 짓을 한 건가 살짝 후회가 됐어요. 평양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인데 뭐하러 끼어들었나 했죠. 그런데 얘, 나 그거 한번 해볼게. 사실 며느리 앞에서 무시당하고 사는 거 나도 죽기보다 싫었어. 10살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얼마 뒤에 우리 친정 어머님이 나랑 여동생 버리고 재가하셨거든. 친척집에 얹혀 살면서 구박 많이 받았다. 중학교까지 나온 것도 정말 눈치 많이 보며 다닌 거였어. 난 정말 공부가 하고 싶었는데 내 사정은 그게 아니잖니? 교복 입고 학교 가는 애들 보며 공장에 일하러 가는데 정말 정말 부럽더라. 형준이가 처음 너 데려왔을 때 당당한 네 모습을 보면서 그때 느꼈던 것 같은 부러움을 느꼈다. 학벌 좋고 매사에 당당하고 남자들보다 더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나도 다시 태어나면 저렇게 태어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야. 그래서 너 보면 더 내가 한심하고 창피했어. 근데 이제 너한테 창피하고 그런 거 생각 안 할란다. 나도 공부해서 너처럼 될란다. 그러니 나 좀 도와주련. 그때부터였어요. 어머님과 저의 비밀스런 동행은. 전 일단 어머님을 검정고시 학원에 등록시켜 드렸고요. 틈틈이 제가 공부도 가르쳐 드렸어요. 몇 번의 낙방을 경험하곤 드디어 고등학교 과정을 패스할 수 있었죠. 젊은 친구들한테는 별거 아닌 일이었지만 어머님과 저한텐 달랐죠. 합격자 발표 듣고 어머님과 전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어요. 그리곤 좀더 해보자 결심했죠. 내친 김에 대학까지 가자고요. 그렇게 해서 2년 전 만학도 전형으로 전문대에 입학했어요. 평소 책도 좋아하시고 글 쓰는 걸 좋아하셔서 문예창작과에 지원하셨어요. 다른 과보다 성적 경쟁도 적고 실습 위주다 보니 어머님한테는 딱이었죠. 자신보다 나이 어린 교수님들 밑에서 어머님은 지각 결석 한 번 없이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습작도 열심히 하셔서 졸업 전에 큰 규모의 주부백일장에서 은상도 타셨죠. 그 모든 순간을 어머님과 제가 함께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어머님께서 대학을 졸업하시는 날이 됐어요. 지난 6년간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이죠. 전 회사에 월차를 내고 어머님과 함께 졸업식장으로 향했어요. 오늘만큼은 가족들한테 알리고 축하받으며 졸업하시라고 했지만 어머님은 한사코 만류하셨죠. 인생에 한 번뿐인 이 좋은 날을 망치고 싶지 않으시다고요. 전 어머님 뜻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졸업식장에서 어머님은 학교에서 주는 특별상을 받으셨어요. 고령에도 불구하고 어린 학생들에게 본이 될 만큼 열심히 학업에 정진하셨다고 주는 상이었죠.
그리고 학생들을 대표해서 단상 위에서 총장님한테 직접 졸업장을 받으셨어요. 어머님의 눈가는 촉촉히 젖어 있었죠. 모르긴 해도 그 순간 고단했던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흘렀을 거예요. 전 객석에서 어머님의 빛나는 순간을 카메라에 열심히 담았어요. 사건은 하필 어머님과 졸업식장을 다녀온 그날 터졌어요. 일찍 집을 나서야 했던 어머님은 아버님 아침상을 차릴 시간이 없었죠. 그래서 식탁 위에 오늘 하루만 냉장고에 있는 반찬으로 아침 식사를 하시라 쪽지를 남기고 오셨는데 하필 시고모님이 오셔서 그걸 보신 거예요. 졸업식장에서 휴대폰을 무음으로 돌려놓은 탓에 시고모님 호출을 못 받았고 학사모를 쓰고 동기들이랑 사진을 찍느라 집안일은 신경도 못 쓴 거죠. 뒤늦게 어머님과 제가 집에 도착해보니 시고모님이 아버님 점심상을 봐주고 계시더라고요. 시고모님은 꽃다발을 들고 안으로 들어서는 저와 시어머니를 향해 썰고 있던 김치를 집어 던지셨어요. 엄마야! 시뻘건 김치 양념을 뒤집어 쓴 어머님과 전 황당한 표정으로 시고모님을 쳐다봤죠. 그랬더니 어디서 눈을 똑바로 뜨고 쳐다봐? 지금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침부터 뭐 한다고 밖으로 나도느라 남편 밥도 안 챙겨? 못 배워 먹어가지곤 올케가 집에서 하는 일이 뭐야? 애미 너도 마찬가지야. 말대답 따박따박하고 어른 알기 우습게 알면서 니 도리는 안 하고 살 참이냐? 내가 이 나이에 동생 밥 챙긴다고 주방에서 이러고 있어야겠어? 집안꼴 잘 돌아간다. 시애미가 저 모양이니 며느리라고 잘할까? 아주 개판이야 개판. 시어머님은 졸업장에 묻은 김치속을 떼어내시며 입술을 부르르 떠셨어요. 그리곤 작정하신 듯 쏟아내셨죠. 그게 뭐 어때서? 누나가 돼서 남동생 밥 한 끼 차려주는 게 그게 그렇게 큰일인가요? 탓하려거든 그 나이 처먹도록 혼자 밥도 못 차려먹는 당신 동생이나 혼내세요. 식탁에 앉아 식사를 하시던 아버님은 어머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달려와 어머님 뺨을 치시려 손을 드셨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 전에 무서운 속도로 아버님 뺨을 치셨어요. 짝 소리가 날 정도로요. 그 행동에 모두들 벙쪄서 아무 말도 못했죠. 이 옆편 애가 미쳤나? 그래, 미쳤다. 이날 이때까지 니들 남배한테 하도 당하고만 살아서 아예 미쳤다. 또 한 번 쳐봐. 그땐 네 누이 뺨도 쳐줄 테니. 어머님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모습으로 기선을 제압했어요. 아버님은 생각하지 못한 어머님의 반격에 어리둥절하셨죠. 이여편 내가 미쳤구만. 미치지 않고서 이런 인간 말종 같은 짓을 해? 인간 말종? 지금 나한테 인간 말종이라고 했어? 평생을 니들이 나한테 한 짓이 바로 인간 말종짓이다. 지들보다 못 배웠다고 무시하고 짓밟고 사람을 종부리듯이나 할 줄 알았지. 니들이 언제 날 사람 취급해줬니?
그래도 지 자식 낳고 사는 여잔데 툭하면 사람들 앞에서 면박이나 주고 중학교밖에 못 나왔네 떠들고 다니면서 창피 주고 그러고도 네가 인간이니? 나도 사람이다. 느끼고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야. 이런 내가 이날 이때까지 꾹 참은 이유가 뭔 줄 알아? 니들 남매처럼 적어도 인생을 니들처럼 살고 싶지 않아서였어. 니들은 내가 아는 한 이 지구상에서 제일 지독하고 하찮은 족속들이었으니까. 인간 말종, 그야말로 니들 남매한테 딱인 말이다. 저 사람이 약을 잘못 먹었나? 이게 다 며느리 잘못 들인 탓이야. 요상한 게 집에 들어와선 지 애미한테 무슨 짓을 했길래 멀쩡하던 올케가 하루아침에 저렇게 돼? 너 도대체 네 시애미한테 무슨 짓을 한 거니? 시고모님이 물으셨죠. 제가 뭘 어쨌게요. 단지 전 아버님과 고모님께서 늘 어머님께 못 배웠다고 타박하시길래 학교 공부해보시라 권한 것밖에 없어요. 아참, 오늘 어머님 졸업하셨어요. 아버님은 그제서야 어머님 손에 들린 졸업장을 보시곤 졸업장? 니깎게 무슨 졸업을 해? 왜? 어디서 돈 받고 고등학교 졸업장이라도 만들어주든? 되지도 않게 무슨 졸업장은. 솔직히 나 오늘 당신한테 고맙다는 말 하고 싶었어요. 당신 아니었으면 내가 이런 졸업장 꿈이나 꿀 수 있었겠어요? 당신이 그랬죠? 중학교 나온 거랑 고등학교 나온 건 하늘 땅 차이라고. 그 하늘 땅 차이로 45년간 날 얼마나 괴롭혔어요. 그래서 이 나이에 이를 박박 깔며 젊은 애들 사이에서 공부할 수 있었어요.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마다 날 무시하던 당신 얼굴 떠올리면서 악착같이 공부했어요. 그랬더니 대학 졸업장까지 따게 됐네요. 고마워요. 이게 다 당신 덕분이에요. 뭐? 대학 졸업장? 시아버님과 시고모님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달려와 어머님 졸업장을 펼쳐보셨죠. 어머님 이름 밑에 문예창작과 전문 학사, 도장이 꽝 찍혀 있었죠. 대학 졸업까지 하고 보니 당신 말이 틀린 게 아니다 싶네요. 중졸과 고졸이 하늘 땅 차이인데 고졸과 대졸은 얼마나 차이가 날지. 그래서 말인데 나 이제 혼자 살아볼랍니다. 당신과는 수준 차이 나서 같이 못 살겠어요. 지난 45년간 날 부리고 살았던 수고비 한 푼도 빼놓지 말고 내놓으시구려. 아니, 아니 이 사람이 이혼이라니. 여보, 여보. 어머님은 황혼 이혼을 결정하셨어요. 전부터 쭉 생각해오신 거라고 하더군요. 남편은 그런 어머님의 결정에 방방 뛰며 반대를 했지만 결국 백기를 들었죠. 안 그랬다간 저랑 이혼이니까요. 전 아버님을 모실 수 없다고 확실히 선을 그었어요. 대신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 밑반찬 정도는 넣어드리겠다고 했죠. 저희 어머님은 어떻게 지내시냐고요? 자신이 살아온 날들을 수필로 엮어 작품집을 출간하실 계획이신데 해봐야죠. 물론 자비로 출판하려고 하는 거지만 그래도 자신의 이름으로 책을 내려고 글을 쓰고 있다는 사실에 신나셨어요.
가끔은 저 때문에 시부모님께서 갈라서신 게 아닌가 죄송스럽기도 해요. 하지만 70이 다 되어가는 연세에도 자신의 길을 만들어 나가시는 시어머니를 보면 제가 어머님 인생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무쪼록 앞으론 어머님께서 화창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